갈대와 억새 구분해주세요. 첫 번째 사진에서 좌측이 갈대, 우측이 억새 인가요? 두 번째와 세 번째 사진도 구분해주세요. 내공 30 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지식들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1번 사진의 왼쪽이 갈대, 오른쪽이 억새입니다. 2번 사진이 갈대, 3번 사진이 억새입니다. 꽃의 색과 형태로 구분하기 갈대는 갈색빛, 억새는 흰색에 가까운 은빛 개화기로 구분하기 갈대는 10월에 피기 시작해서 11월에 만개하고 억새는 갈대보다 빠른 9월 말에서 10월 초에 개화해서 10월 말에 만개잎으로 구분하기 억새에만 있는 흰 줄무늬 이삭이 숙이는 정도로 구분하기 꽃이 지고 나서 이삭이 고개를 벼처럼 푹 숙이면 갈대, 고개를 반쯤 숙이면 억새 키로. 서식지로 구분하기 갈대는 주로 냇가나 호수 주변 및 습지 등에 주로 서식하고 억새는 산이나 들의 양지 바른 곳에 주로 서식. 지금까지 지식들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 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